엄마, 아빠 오고 있으니까 할머니 보내요.
너 예의 안 배웠어?
아니요.
예절 안 배웠어?
아니요. 할머니 안 부르면 되잖아요.
엄마, 엄마야. 내 엄마야. 너는 아빠 왜 불러? 엄마 집인데 여기. 너는 왜 불러?
엄마 자꾸 억지로 부르잖아요, 할머니를.
그 이유를 얘기를 해줘. 너가 얘기를 안 하면 모르잖아. 너가 얘기를 해.
했잖아요.
그냥이란 건 이유가 안 돼.
그거 말고 또 얘기했잖아요.
고집이 세다고?
네.
또!
너무 질척대요.
그 엄마한테 무슨 일이 생기거나 엄마가 사정이 생겼을 때, 응?
네? 네?
그러면 재호는 할머니가
아니요?
그러면 어디로 갈 거야?
엄마 나 안 지켜주고 그냥 갈 거예요? 아니잖아요. 그, 그렇게 얘기하지 마, 그럼.
왜 울어?
안 울어.
그러면 이 방송이 나가고 어? 솔루션을 처방을 받고 재호가 좋아졌어.
가능은 있어. 영 점 일 퍼센트.